고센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에스트로나입니다. 왜 그 앙꼬 빠진 찐빵이라는 말이 있죠. 겉으로는 찐빵인데 앙꼬가 없는 거. 본질적인 거, 근원적인 게 빠진 것이라는 뜻이 됩니다. 잘못하면 지금이 마지막 때다, 예수님 다시 오실 때가 가깝다는 것을 아는 저와 성도님들이 이 앙꼬 빠진 찐빵이 될 수가 있습니다. 무엇이냐? 예수님을 말하는데 예수님이 없어요. 이것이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냥 그게 우려가 되는 게 아니라, 그런 게 그렇게 될까 봐 우려를 하는 게 아니라 이미 현실이에요. 종말론과 음모론에 관심을 가지고 그런 유튜브 채널들을 찾아다니시면서 사람들이 하는 말을 보고, 그리고 그 유튜버가 다루는 걸 보면 예수님을 말해요. 언급은 해요. 그런데 예수님이 없어요. 저와 여러분이 혹시 그렇지 않은가 스스로를 점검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말하는데 예수님이 없어요. 이게 마치 무슨 느낌이냐면, 몇 년 전에 그런 게 한번 유행했던 적이 있습니다. 콜센터 같은 데 전화를 하면 그 통화가 연결됐을 때 상담원이 사랑합니다 고객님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응대를 시작을 하는 거 기억나시는 분 계실 겁니다. 그런데 생각을 해봅시다. 그 사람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해서 그렇게 말을 할까요? 누군지도 모르는데. 아닙니다. 사랑하지 않아요. 그냥 말만 할 뿐이에요. 우리가 이래요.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지만 예수님이 없어요. 비극입니다. 마지막 때 New World Order, 일루미나티, 프리메이슨, 백신 짐승의 표 이런 얘기들은 너무나도 많이 하고, 이런 것들은 너무나도 좋아라 하고, 휴거에 대해서 꿈을 꿨다, 환상을 보았다 이런 거는 너무 좋아라 하면서 찾아다니는데, 그러면서 예수님 다시 오십니다 말은 하지만, 깨어 있어야 됩니다 말을 하지만 깨어 있지 않고 예수님을 말을 하지만 예수님이 없어요. 우리 고센TV 성도님들이 그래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앙꼬 빠진 찐빵이 되면 안 돼요. 본질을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이것을 오늘 메시지는 바로 이겁니다. 스스로 우리는 본질을 놓쳐서는 안 돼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그 뜻을 우리는 유튜브가 아니라 우리가 말씀을 읽고 묵상함으로 그 말씀 가운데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뜻을 만져야 됩니다.
본질에서 벗어나지 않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예수님을 말할 뿐만 아니라 그 예수의 생명이 <clears throat> 우리 안에 충만하고 가득한 그러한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요새 참 날이 좀 덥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도 좀 몸이 좀 안 좋은데 요새 제가 그 냉방병과 그리고 더위를 며칠 전에 더위를 먹었어요. 근데 참 저는 좀 억울한 게 선풍기 바람을 쐬는 것으로 냉방병에 걸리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근데 선풍기 바람으로도 냉방병이 걸리더라고요. 막 속이 막 메스껍고 막 그 멀미하는 것 같고 지금도 좀 몸이 안 좋아요. 이게 계속 좀 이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지금 외부에서 아무리 좀 오늘은 그래도 바람도 지금 좀 불고 그나마 좀 덜 뜨거운데 저번 주 금요일에 제가 또 더위를 먹은 뒤로는 몸이 좀 더 힘듭니다. 원래는 7월 달까지로 이 사역을 이제 마무리 짓고 제가 생업의 전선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나중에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이제 다루겠지만 이 한 달은 제가 하나님 앞에 저를 더 헌신하는 하나님 앞에서 헌신하는 기간이고 저 자신을 더 깊은 죽음에 넘기고 더 깊은 고통에 넘기는 그러한 시간이 됩니다. 이 한 달이 이제 지나서 이제 완전히 사역을 내려놓게 될지 아니면 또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돕는 손길을 보내주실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그때까지 제가 이것을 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도님들께서도 생각나실 적에 좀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